옳지. 하이파이브. 이쪽 손. 손 갖다 대. 하이파이브. 옳지.
포리는 쳐다도 안 봐.
왜 싫어?
외면해.
자, 가온이, 가온이 사랑해 한번 하고. 응, 사랑해.
아우, 싫어, 포리.
사랑해. 좋아. 응.
멍멍이 놀래.
데비.
어, 가온아. 응.
아, 이따 아프다워, 마마야?
어, 이제 안 무섭대.
진짜?
어.
나 피터도 아프다대?
어. 멍멍이는 아 이쁘다 해줘야 돼요. 후추 아 이쁘다.
저도
어, 아 이쁘다.
아프다, 아프다.
후추는 가은이가 무서운가 봐. 포리해, 포리. 포리 여기 있어.
팔이야, 팔야, 아프다, 아프다.
응, 포리 아 이쁘다. 아 이쁘다.
팔, 팔도 아프다대?
어, 포리도 안 무섭대.
가, 가다 팔도 아프다대?
어, 가은이가 옆에 있어서 안 무섭대.
응? 진짜?
응?
다른 애들 시험이 끝나지 않았는데 너만 먼저 휴대폰을 줄 순 없지.
이, 멍멍이 좋아요? <laughs>